오늘 또 저는 혼자서 랭크를 돌립니다. 롤체스 가자.
뭐 롤이 아니고 롤체야.
롤체. 어, 랭크 올려야 돼.
어디까지 올릴 생각?
몰라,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일단. 내가 지금 실버거든?
음, 아이,
실, 실, 실인가 실삼인가 그래.
배치 봤어?
어,
왜 그거밖에 안 돼?
몰라. 배치를 좀, 아, 지금 생각, 생각해보니까 시즌이 바뀌었구나.
음,
아직 안 봤어.
야, 캔디로 보는 거 봐봐. 저거 각 나오면 저거 해보자. 초반에 잘 나오면 삼성 찍으면 제로.
기다려봐. 뭘 돌린 거야? 나피리에. 아, 이거 뭔 덱이냐? 녹서스? 슈리마?
둘 다.
슈리마 녹서스 덱이?
음, 슈리마가 이번에 이 시전, 이 시너지로 바뀌었잖아.
알아. 그래서 나피리에 저거 받았구나.
음.
어? 일단 시작이 카식이나.
와, 미친 또라이. 수류탄을 무슨 씨발.